안녕하세요. Xin chào, anh có khỏe không. 제가 한 15년 전에 베트남에서 한 2년 반 정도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지역은 다 가봤었는데 사파를 못 가봤어요. 근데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아서 판시판이 풍경이 어떨지 좀 걱정이 되는데, 아무튼 지금 사파로 이동을 할 거고요. 슬리핑 버스로 예약을 했고 케빈 등급이고요. 2등급, 1등급 위에 있는 호텔 같은 그런 편안한 좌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대를 하고 버스를 타겠습니다. 아, 이게 케빈 등급, 이걸 타고 우리가 사파까지 가겠습니다. 여기도 여지없이 신발을 벗고 타네요. 까만 ticket two person.
Number 2, 2 and 2.
2 2 2. Okay, thank you.
와, 좋네.
우와, 엄청 넓은데? 장난 아닌데? 와, 이게 캐빈 등급을 예약을 했는데 사이즈가 미쳤어요, 진짜. 호텔 침대를 타고 그냥 이동하는 느낌이에요. 제 뒤쪽으로도 고속 충전이 2개, 그리고 콜을 울릴 수가 있고 비상 상황에서, 그 다음에 또 USB 충전기가 또 있고, 이렇게 와이파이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개인 창을 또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요. 그냥 호텔인데요, 호텔. 짜잔. 뒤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화장실은 굉장히 좁습니다. 하나씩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캐빈 등급 이게 18달러인데 일반 버스가 9달러였어요. 그러면 2배 주고 가볼만 한데요, 이거? 이제 휴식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제 개인 공간입니다. 현지인들만 2명이 탄 자리가 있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Xin lỗi, xin lỗi, một người,
Người này mà hai người.
một, hai người. 이쪽은 지금 1인석이고 아래쪽은 10cm가 더 넓고요. 1인석은 저희가 40만 동을 주고 샀는데 2인석 같은 경우에는 70만 동이라고 하네요. 6,000원 정도가 저렴합니다. 2인이 이동할 경우에.
여기가 휴게소인 것 같아요. 일단 나가볼게요. 신발을 안 신고 나가도 될 것 같네요. 과일도 있고 과자집도 있고. 일단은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화장실 돈 내야 되나?
돈 내는 것 같은데. Bao nhiêu?
그냥
Hai người.
Hai người 6,000.
6,000. Xin lỗi, ở đây bao nhiêu phút? Khoảng 20 phút. 20 phút. 20분 정도 휴식을 취한다고 하고.
나 과자 사 먹을 건데.
Beef noodle soup.
Beef.
푸드들이고 큰 거 하나 시킬까?
Beef noodle soup phở bò.
Cái này
One à?
와.
목잠 표정이 안 좋아.
Ok, sit down.
근데
까만 까만.
잠깐만.
우와, 이거 너무 큰데? 이만해요, 국수가. 아, 근데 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베트남 사람들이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가지고 맛집인가 하고 그냥 하나만 시켜봤어.
70이면 뭐 2인분이네. 근데 인상이 왜 달라져?
많이 시킬 줄 알았는데 우리가 하나만 시켜서 그런가 봐. Cái này bao nhiêu?
50.
80.
8만? 그럼 저 망고 사자. Sorry.
Cái này 30. Cái này xem xem.
Cái này 50 ngàn, cái này 30 ngàn.
30, 50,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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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3만짜리 하나 시켜보자.
이거는 3만 이거? 아, 이게 뭐지? 뭐 견과류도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그니까.
Một hai 30. Xin cảm ơn.
Cảm ơn đấy, cái này không? Cái này ngon lắm, cái này 50.
바닥이 열기가 있어, 온돌처럼.
거기 우리 집 아니잖아. 아, 맞나? 저희 집 좀 놀다 가실래요? <laughs>
아니요, 제 집이 더 좋거든요. 좀 특이한 거 보면 사 먹어야죠. 튀긴 거 같고 올드한 기름, 기분 나쁜 기름 맛과 짭조름하니 좀 있어. 비추.
여기도 하나 사왔어.
마지막 정착지 라오카이까지 왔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파로 들어가겠습니다. 약간 논밭이 있는 알프스? 비가 와서 더 안개가 많은 것 같아요. 사파에 왔고요. 사파에 내리시면 여기 사오비에 사무실이 바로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사파 시내가 나올 것 같거든요. 일단 사파 시내로 가서 저희 숙소가 엄청 먼 소수민족 마을에 있는 거라 사실 여기서 뭘 어떻게 가야 될지 지금 조금 막막합니다. 가장 중심과 호수와 노트르담 성당이 나올 것 같아요. 일단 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뭔가 커피가 들어가든지 밥이 들어가야 <laughs> 어떻게 할지 좀 감이 잡힐 것 같아요.
Thank you. 근데 어제 얼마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 오늘은 기록을 해놓자.
응.
232만 6천 2326. 밥 먹고 조금 과일이랑 사가지고 그러고 넘어가자.
The gecko.
까꼬.
Gecko, yeah.
Okay, thank you.
Turn right.
Turn right.
Yeah.
Thank you.
오케이. 까꼬라는 식당이 맛있대. 와, 안개가 진짜 장난 아니다. 저봐. 안개가 밀려오는 거 봐.
나 안개가 아니고 이게 연기 같아.
아니야, 이 안개야. 이거 다 산을 덮치고 있어 이제.
그치?
까꼬라고 모르겠는데? 까꼬라고 했나?
따고. 여기네. 깨꼬. 저기 안에 거.
저기? 사람이 없는데?
레스토랑이다 해놨잖아.
밖에 앉을까?
밖에 잘 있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앉아도 되고.
아니, 여기도 나쁘지 않은데?
We walk down the street and one Vietnamese girl recommend this restaurant.
Are you
이름 반다?
Bánh đa?
Banda.
Yeah. Coke. Yes.
And one ice americano. Which is the best, Gecko or Sapa?
Sapa. It's gecko with the beef and sapa with the chicken and mushroom.
사파 피자?
Sapa. Yeah. Xin cảm ơn.
아, xin cảm ơn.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Xin cảm ơn. Old 감성이 쩌는 곳입니다. 여기서 서양 음식을 판다니 감성 쩌네요.
Ketchup.
와, 맛있겠는데? 잘 나오는데? 이게 사파 피자고 여기는 닭고기랑 mushroom이 들어가 있다고 했어.
지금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식당에서 택시를 빌려주셨는데 저희가 묵고 싶은 논밥뷰 홈스테이까지 33만 동이 나와요. 아주 외딴 곳이라 교통이 만만치가 않네요. 또 <laughs> 교통 호구 당한 건 아닌지 좀 걱정이 되는데 멀긴 하더라고요, 지도상으로 봤을 때. Okay, thank you. It was good. Thank you very much. See you soon. We're back here about 2 days later. Okay. 와, 진짜 안개 도시 맞다. 이게 걷히는 날이 올까? 몽족의 논밥뷰를 보러 30분 넘게 들어가고 있는데 길이 비포장에 상황이 엄청 안 좋아. 내가 이런 데를 예약을 했다고?
논밭 한가운데 있는 홈스테이 그 사진을 괜히 봤어. 지금 사진 한 장 때문에 지금 이 길을 찾아가고 있는데 안개 때문에 뭐가 하나도 안 보여. 시간이 지금 10분 20분. 와, 진짜.